모든 생명체를 가지고 태어난 동물도 죽고 나무도 죽고 새들도 때가 되면 죽습니다. 영원한 게 없어요. 이것이 자연의 순리입니다. 지구도 언젠가는 늙어서 자전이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죽음을 피할 수 없어요. 오늘 오후 아니면 내일 언제 죽을지 모르는 한 치 앞도 못 보는 미물일 뿐입니다.
스님 질문이 있는데요.
네,
죽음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네,
인간은 왜 죽으며 죽은 후 지옥과 천당이 있는지, 예수님처럼 부활을 하는지 죽음에 관하여 알고 싶습니다.
네. 죽음 그 이후 세계에 대하여 궁금함이 많을 겁니다. 죽어보면 그 세계를 확실히 알 수 있는데 한 번뿐인 목숨 사후세계 체험하려고 목숨을 끊을 수도 없고 무의식으로 꿈을 꾸며 볼 수 있는 사후세계를 진짜라고 생각하며 예로부터 죽은 후 또 다른 제이의 시작이라며 생각해 왔습니다. 인간은 죽으면 어디로 갈까? 이런 의식이 있어서 티벳에서는 죽으면 사람의 몸을 잘게 잘라서 독수리에게 먹이로 주는데요. 이것을 조장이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인간이 죽어서 영혼이 독수리로 통하여 하늘로 갈 것이다 라는 문화이고요. 이스라엘 문화는 죽어서 부활한다 라는 문화가 여기까지 젖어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연의 순리, 연기법과 인과를 알고 나면 윤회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아는 자는 사후세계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문제는 소승이 답을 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죽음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직접 각자 영성체험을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영성 공부를 하기 위해 명상을 하여 반야삼매, 여기서 반야삼매란 모든 일체 번뇌로운 수많은 생각, 고민, 불안, 두려움 이런 대상들을 무념, 완전히 생각을 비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반야삼매 경지에 도달하여 내 자신의 육체와 동일시하다고 생각하면 이 말 뜻은요, 유체이탈을 하게 됩니다. 이 명상을 해서 삼매까지 경지에 오게 되면요, 그때 내 몸뚱아리를 보니 아우 똑같네, 이런 마음을 가지면 그때는 한 사람의 중생이 될 것이고 삼매 중에 죽음과 공포에 벗어나 나의 육체와 동일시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내 몸뚱아리가 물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어우 텅 빈 허공이었네, 이런 자명한 모습을 본다면 거기에는 죽음도 없고 질병도 없으며 늙음도 없으니 내 안에 불변성을 가져 무심을 체득했으니 니르바나 열반의 경지에 들었으니 죽음이 있다 해도 두렵지 아니하고 늘 여여할 것입니다.
스님 너무 어려워요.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생명체를 가지고 태어난 동물도 죽고 나무도 죽고 새들도 때가 되면 죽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게 없어요. 이것이 자연의 진리입니다. 지구도 언젠가는 늙어서 자전이 멈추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오후 아니면 내일 언제 죽을지 모르는 한 치 앞도 못 보는 그저 미물일 뿐입니다. 죽음이란 육체와 혼이 이 분리되는 또 다른 제이의 삶의 연속인데요. 육체는 소멸이 되고 영혼, 혼은 죽기 전 살아있는 그대로의 생명체를 갖고, 여기서 생명체란 까르마에서 오는 성격, 업을 지니고 있다는 겁니다. 살아생전 내 꼬라지로 지은 업보, 이것이 사후세계에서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후세계는 인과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살아생전 살생한 업보를 풀지 못하고 죽으면 중음세계에 떠돌다가 그 고통으로, 그 업보로, 이 업보를 풀기 위해 살아생전 자신이 지은 원죄를 풀어달라고 영매자 귀신하고 통하는 체질을 가진 자손에게 빌붙어 공생을 하는데요. 이 문제를 영가들이 윤회하기 위해 자손들한테 빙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손들이 원일 모를 병고에 시달리거나 살기 싫다고 자살을 하여 그 한으로 형제 일신이 줄줄이 자살을 하거나 살인을 한 업보는 자손들이 뭘 해도 안 풀리고 관재에 시달려 유치장에서 평생 인생을 보내는 비통한 삶을 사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겠어요? 자, 아직도 이해를 못하시는 분을 위해 더욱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죽었어도 영혼하고 이 자손하고 연결되어 있으니 죽음 자체는 육신만 부패해서 소멸할 뿐 정신은 계속해서 진행하며 자손들과 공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옥인 거예요. 천국 지옥에 있는 게 아니라 살아생전 집착과 한을 가지고 죽은 영혼은 해탈하지 못하므로 자손에게 빙의되어 기생을 하고 살아가는데요. 그 자손은 집착과 욕망으로 뭉친 영가가 내 안에 공생을 하니 하루에도 수천 번씩 원일 모를 병고에 온몸 뼈마디까지 쑤시고 내 삶은 바닥을 쳐버리니 그야말로 하루에 만 번 죽고 또다시 살아나서 그 고통을 느껴야 하는 무간지옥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지옥인 거예요. 이제 이 진리를 알았으니 우울증, 공황장애, 원일 모를 병고에 시달려 밤만 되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불안 증세를 보이는 분은요, 내 안에 윤회가 안 된, 해탈이 안 된 지옥 영가가 기생하고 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나는 살아있을 때 이 업보를 화두로 삼아 모든 일체 중생들을 구원할 것이다. 그러려면 남은 여생은 불법에 귀하여 애욕 덩어리인 자아를 자성돈수하여 큰 깨달음을 얻으니 때가 되면 죽음이 닥쳐와도 두렵지 않고 마땅히 고요하게 받아들이고요. 살아생전 무심을 체득하여 해탈하였으니 죽어서도 나의 영혼은 보디사트마가 되어 나의 자손들에게 빛과 소금을 주는 호법신장님의 명호로서 나의 영혼은 부처가 될 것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